지금부터 으, 눈을, 눈 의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시죠.
우와.
이,
이게 뭐죠?
이건 눈사람 의자 안마기입니다.
눈사람 의자 안마기요?
네. 시원, 시원, 시원.
아니, 눈사람도 아니고 그냥 눈사람 의자도 아니고 안마 의자라고요?
네.
우와. 어떤 기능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일단 이건 자, 일단 제가 소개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일로 와주죠.
네.
자, 여기 딱 서있죠?
네.
앉는 곳. 누가 봐도 알겠죠?
네.
지금 눈 내리죠?
네.
눈 차갑죠?
네.
여기 앉으면 시원하고 눈도 안 맞습니다.
어, 위에가 어, 차양막, 아니, 아니 차설막 뭐 그런 걸 만드신 거군요.
아니요. 사람 얼굴 만들었는데요?
아, 얼굴도 되면서 눈도 막아주면서.
자, 그리고 여기 하나, 하나가 또 있습니다. 안마의자처럼 시원해.
어, 보여주세요.
자, 어디가 시원하냐면 여기 시원하고 여기 시원하고 여기가 시원해요.
어, 어, 어떻게 안마 기능 한번 작동시켜 봐 주세요. 우와, 진짜 안마가 되나 보네요.
네, 너무 시원해요, 솔직히.
네. 그럼
근데 이거 좀 미끄러워서 여기 바닥을 좀 이거 파야 돼요.
네.
아직 완성은 아니, 좀 이것까지 파야지 완성이지만 지금 대부분 보여준 거고. 근데 좀 힘들게 게 있어요.
뭐죠?
저 나무는 왜 이렇게 눈을 계속 보이는 걸까요? 아까부터.
뭐 어떤 거요?
아까 저기 마 저기 좀 귀여운 눈사람 옆에 좀 너무 나무가 너무 흔들려요. 그리고 일단 자, 주변에 둘러보십시오.
뭐지? 무섭게?
눈사람들이 있죠.
네.
그 눈사람들은 평범합니다. 맞죠?
네.
아니, 이 눈사람 보세요. 너무 안 평범해요. 그리고 이 눈사람은 아주 좋은 점이 있어요. 저 이거 만드느라 일 분도 안 걸렸어요. 아니, 일, 일 분은 걸렸는데 한 시간 정도는 안 걸렸어요.
정말요? 오, 대단한데.
이거 많이, 이거 많이 어렵진 않아요.
어, 작업하시는 모습도 보여주시고 너무 멋지네요.
이거 좀 여기가 좀 불편해서 여기 좀 해야 되지만 이거 거의 망가져서 이게 좀 약간 근데 이게 점점 거의 끝나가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는 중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 인사를 해주세요. 마무리 인사.
잠깐. 하지만 이거 이거 쓰고 싶죠?
네.
이거 하나 쓰는데 여덟 살 이상만 가능해요. 여덟, 여, 아니, 여덟, 여덟, 아니, 예.
저 여덟 살 넘었어요. 아, 여덟 살까지만 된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이들용이네요.
네, 뭐, 근데,
나중엔 어른 것도 기대할게요. 작별 인사해주세요.
네. 이건 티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